중고차면서 타봤던 차 중에 거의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것 같아. 롤스로이스, 벤틀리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세계 삼 대 명차, 기술력과 고급스러움이 집약된 럭셔리 에스유브이 메르세데스 벤츠의 마이바흐 지엘에스 육백입니다. 중고 매물도 전국에 몇 대 없어서 정말 귀한 차량입니다. 소유 변경 없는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에 엔진 미션, 하체 그 어디에도 이상 하나 없는 차량입니다. 기업 대표님께서 운전기사를 두고 운행하셨던 chauffeur driven 차량이라 전문적으로 철저하게 관리된 차량이다 보니 실내부터 외관까지 모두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엄청나게 큰 에스유브이지만 놀랍게도 세단인 마이바흐 에스 오백팔십과 비슷한 승차감을 보여줍니다. 바로 이 Active Body Control이라 불리는 독보적인 에어 서스펜션 덕분인데요. 주행 모드를 뒷좌석 중심인 마이바흐 모드나 커브길에서 쏠림을 잡아주는 커브 모드를 두고 타시면, 야, 여기 방지턱, 실내 방지턱이 진짜 높은 편인데 진짜 말 그대로 진짜 스무스하게 넘어간다 진짜.